미래 성공 세션에 참석해주신 임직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 코오롱 생명과학의 미래 성공 세션이 시작될 예정이오니 여러분께서는 좌석에 참석해주시고 핸드폰은 잠시 전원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본 세션은 여덟 시 정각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게 된 코오롱 생명과학 아나운서 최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벌써 선선한 바람이 느껴지는 가을이 왔습니다. 이렇게 가을이 올 때면 붉게 물든 단풍 때문인지 괜스레 마음이 따뜻해지곤 하는데요. 이런 따뜻한 마음을 안고 코오롱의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 뜻을 모으고자 이곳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 성공 세션 그 서른일곱 번째 순서로는 코오롱 생명과학 환경사업 부문에서의 실패와 성공에 대한 이력을 발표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서명관 전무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상 깊은 말씀을 해주신 전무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발표자분들을 모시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내용에 대해 질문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역시 생소한 분야라 질문이 없으신데요. 그럼 제가 아까 전에 미리 받았던 질문을 토대로 해서 여기 계신 세 분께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발표자, 아, 지금까지 수고하신 발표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모든 일정이 다 끝이 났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면 과거를 반복하는 운명에 처한다. 이처럼 코오롱 생명과학은 실패를 되돌아보고 발판 삼아 미래의 성공을 위해 한 발자국 다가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어진 삶과 성공의 방향성을 마음에 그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드렸네.